야, 나 오늘 패턴 모르고 한다고 뭐, 어? 여러분 유, 유튜브 영상 올릴 때, 올리는데 딱, 보, 딱 들으세요. 뭐 패턴 몰라서 막 패턴 모르고 서로 다 실수한다고 누가 못했네 잘했네 하면 진짜 싸대기 때립니다. 이거 오늘 나왔어요. 모르면은 그냥 마, 맞는 게 맞아요. 벌써 뭐 어쨌네 저쨌네 어? 어우, 저 그러지 좀 않았으면 좋겠어 제발. 나는 헤딩하는 스타일이야. 헤딩하면서 죽고 다시 해서 다시 하고 이러해서 어떻게든 깼을 때 그, 그 쾌감, 음, 그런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미리미리 한 사람도 하는 사람 마음이고 하지 않는 사람은 하지 않는 사람 마음이고, 어, 다들 뭐 게임을 즐기는 플레이 스타일이 좀 다른 거지. 어, 그런 차이인 거지 뭐. 그 플레이 스타일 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할 순 없지. 어. 오, 잡목. 잡목 좀 단단하다? 잡목 좀 모아줘. 오케이. 그래서 모으는 스킬 좀 써줘. 렉 존나 심하다고? 아, 근데 그렇게 단단하지 않다. 아, 아직 단계를 올리지 않았지 우리? 어, 잠깐만. Help로 가면은 구해주고 이 증댐 효과 있는 거고, 공포의 묘지로 가면은 단계를 올리는 거지. 근데 이게 초반에 help로 가서 그냥 데미지 받은 다음에 나중에 단계 올려도 되지 않아? 지금 단계를 굳이 미리 올릴 필요가 있어? 지금 단계 미리 올리면은 보상이 좀 높은가? 그런가? Help는 그록이라고? 아, 그래? 음. 나중에 올려? 미리 올릴 필요 없어? 그니까. 그러면 그러면은 파란색 가서 증댐 먼저 받는 게 낫지 않나? 여기? 그치? 부서진 말? 아니면 그로기를 먼저 받아놓을까? 아니야, 여기, 여기 가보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무난한 건 아래가 나? 응. 그래. 그러면은 그로기만 받아놓자. 이거 깨면은 그로기 준다니까. 첫 help가 그 백 퍼센트 그로기 해주는 애야. 아, 그 첫 help는 무조건 가는 게 낫네. 백 퍼센트 그로기, 그 강제 그로기 해주는 거가 확실히 좋잖아. 그렇지. 어, 근데 렉이 되게 심하게 있긴 하다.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뻔한데도? 여기 무조건 여기가 낫네. 어, 나 받은 건가? 맞지? 받았어. 어. 그러면은 눈부신 광채와 함께 충격파를 일으켜 몬스터 행동 블록 만든다. 보스 몬스터를 십오 초간 그로기를 만든다. 오케이. 이게 두 번 생겼어. 요거 보스방에서 두 번 연속 쓸 수 있나?
강해지세요.
네. 그 다음 이제 갈림길 어디 나오냐? 쿨 타임 있어? 일 분? 어. 자, 이제 갈림길. Help는 해서 그로긴 얻었고, 이제 증댐을 좀 받아야 되지 않나? 이거 갈림길 몇 번 더 나오는 거야? 갈림길이 몇 번 더 나오는지가 궁금하네. 이러면은 내가 지금 몇 단계까지 올릴 수 있는 거지? 한번, 한번 제끼고 왔기 때문에, 어, 한번 다음이 마지막이야? 그러면 두 번 올려야 겨우 삼 단계까지 올라갈 수 있네? 어, 이미 한 번 해도 최대 삼 단계라고? 그럼 삼 단계까지 올려보자. 어느 정도 궁금, 궁금하긴 하다. 총 네 번을 지정할 수 있구나. 그냥 뭐 그냥 빼보세요. 조심해. 야, 이거밖에 안 단다고? 지금 잠깐만, 지금 이 단, 이 단계인 건가? 야, 이거 너무 한다는 건데? 이게 일 단계였다고? 야, 일 단계가 이렇게 피가 안 달아? 반야가 단단해서 그렇다고? 어. 크빅이 안 올라갔었나? 그럼 얘가, 얘가 지금, 얘가 지금 이 단계야? 와, 뭘, 뭘 맞은 게 이렇게 아파. 얘도 일 단계라고? 야, 힐 좀 줘봐. 어, 이거 앞으로 가, 앞으로 하는 것도 조심해야겠구나. 아, 이거 카운터 치는 거 알아, 알아. 보라색일 때 뭐 카운터 치는 그거 아니었나? 야, 내가 칠게. 하마. 야, 이 미친놈아. 망했네, 이씨. 와우, 쟤. 오케이. 하지 말아봐. 이거 다 비켜줘야겠다. 너무 안 보인다, 진짜. 던파 그래픽 너무 좋아지고 다 좋은데 안 보여, 잘. 미쳤네. 씨, 이게 지금 일 단계라고? 모르고 간다 그래도.
어, 이거 먼저 멀리서 때려야 되겠다. 근접 무적가 잡히니까. 이게 뭐야? 어, 이제, 이제 상승이네? 이제 이 단계? 오케이. 이렇게 각 네임드 두 번씩 만나고 단계가 올라가나? 이제 선택 한번 나오는 건가? 확실히 일 단계는 진짜 아무, 아무것도 모르고 와도 그냥 좁혀면 되긴 하는데, 문제는 일반 유저들은 확실히 빡세긴 하겠다. 어, 많이 빡세겠는데? 그치. 일 단계로만 돌아도 빡세겠는데?
감사합니다, 모험가님.
확실히 고정값 있는 거는, 아, 여기 skill cool time 초기화 있지. 이거 지금 안 쓰면 나중에 쓰게끔 다시 나오나? 그런 거 없으면 무조건 이거 쓰는 게 좋은 거고. 그치? 뭐 부활 물약도 있던데? 어, 이거
다음엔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죠.
그냥 무조건 쓰는 게 좋은 건가? 가자.
그대 강한 지키겠어.
아포 쓰고 쿨초하고 들어가면 좋다고? 아, 진짜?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네. 그러면 요 방에서 다음 방 계속 진행이니까. 어, 어, 얘 궁금했어. 와, 얘가 이렇게 단단하다는 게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야, 얘 씨. 와, 얘는 뭐야 도대체?
용서할 수 있어요.
단계 올릴게. 삼. 삼으로 올리기 위해서는 또 네임드를 잡으라 그랬지? 그치. 보상이 이 단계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깨면은 삼 단계 보상으로 올라가나 보네. 와, 근데 너무 몬스터가 왔다 갔다 하게끔 만들어놨다. 아, 장판 피하기 게임이네. 장판 피하기 게임. 이거 써도 되나? 파란색 장판은 뭘까? 장판이 남네. 이거 가, 아, 다른 색깔 지우기야? 이렇게?
오, 어마어마한데? 같은 색이 겹치면 구글 나왔는데 평타로 쳐야 돼. 음. 같은 색깔, 아까 장판 나왔을 때는 요건 뭘까? 장판 밖에 있으면 되는 거야, 그냥? 아, 요거, 아, 저거 마크 있던 사람한테 냉가드 쳐졌나? 아, 나 이거 소리 안 되는데. 되나, 이거? 잠깐만, 이제 단계 안 올라갔어. 한 번 더 잡아야 올라가나? 대각선 하나, 가로줄 하나 나오는 거 겹치면 냉가드 나와. 어, 오케이, 오케이. 서로 잘 합의 좀 맞아야겠구나.
전능하신 내
지금 이거를 잡는 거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남은 건 절망뿐이다. 어, 회오리 하는 거야? 이건 뭐야? 선이 그어져 있네? 선 어쩌라고? 선을 최대한 여기도 맞춰주는 거야? 음, 음, 음. 저 기둥에다 맞춰주면 되는구나. 음, 그 선이 저, 저, 고치를 부숴주네? 어우, 난 재밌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한 번이 재밌지 맨날 이렇게 하면 족같겠지? 그치? 이게 한 번이 이게 오늘만 재밌는, 오늘 나왔으니까 오늘만 재밌지 이게 족같을 거야. <laughs> 음, 이건 뭘까? 어. 나 여기 두 번째 있어. 어, 나 끼워줘. 그럼 나머지는 뭐야? 다 부셔야 돼, 이거? 어, 이거 평타로 부셔야 되는 건가? 고치 다단이 틀어. 평타 때리니까 부서지는데?
열.
와, 오케이. 삼 단계. 자, 그러면 삼 단계 된 상태에서 이제는, 이제는 그냥 보, 이제는 그냥 보스인 거네? 그치? 음. 이제 다음 방이 바로 보스인 건가? 잠깐만, 다 쿨타임이지 않아? 어. 맞지? 이 다음 방 바로 보스지. 후퇴해서 쿨차 한번 하자고? 아니, 어제 사, 사십 초야. 백삼십 초? 아, 후퇴 한번 하자. 후퇴해서 다시 들어가면 어차피 회복시간 짧으니까 바로 이어가기 할 수 있고, 수리 한번 하고 이야기하면은 쿨 타임 초기화된 상태로 이제 들어가는 거지?
오늘따라 헤어진 오빠 생각이 자꾸
삼 단계? 삼 단계 보스, 보스가 패턴 모르면은 못 깰 정도인가? 오늘은 그냥 헤딩을 해보고 다음에는 패턴 익히고 오는 걸로. 오늘 첫날이니까. 어, 근데 렉이 왜 이렇게 심하냐. 초반에 야, 지, 그 그러기 박을게. 진각 올려. 음. 그러기 바로 바꾸고 그냥 바로 바로 칠 테니까.
전민아 렌디
야, 이거밖에 안 들어간다고? 이게 뭐야? 제가 들어간 자리로 들어가는 거지. 제가 살았냐?
노아는 태양을
와, 이건 뭐야? 흰 색깔, 검은 색깔 있는데 장판 맞추기? 장판 못 맞추다. 이러면 다 죽어? <laughs> 존나 웃기네, 씨. 다 두들겨 맞는 거 개웃기네. 와, 붙잡았다. 꼬치, 꼬챙이 꽂힌 거 같아. 아, 그냥 사이에 있으면 될까?
야, 근데 피가 이렇게 많다고? 자, 들어가는 거 잘 봐. 일로 들어갔네? 저 새끼 댐감이라서 저기 그냥 가만히 있는 거 봐. 저 쌍놈 새끼 저거. 댐감템 꼈다고 너 안 아프다고 거기 있는 거냐? 자, 아이템, 아이템 데미지 감소 아이템 여러 개 꼈거든. 아, 이거, 이거 떨어지는 거 있다. 저 떨어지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 동그라미 뭐 떨어지는 게 있네? 저거를 불꽃에다가 쳐야 되나 보네? 음. 노란색 나왔어. 이거 누구 맞춰? 아, 그거 파란색? 아. 이걸? 노란 색깔만 맞춰주나 보네? 와, 존나 이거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세구나. 설 한번? 나이스. 어둠이, 어둠이 오는데? 어, 그러기 한번 쓰자. 오케이. 야, 그러기? 그러기 하면은 무조건 가운데로 오나 보네? 맞네. 근데 그러기 얘기 한번 하고, 그, 그 뭐지? 아포 있을 때 했어야겠다, 그치? 아포 있을 때, 각성기 있을 때, 괜찮냐? 쿨 타임 물어보고, 어, 지금 좋아요 하면은, 그래, 간다! 원기용 모드시 그냥. 이렇게 썼어야 되네. 어, 근데 물약으로 버텨지긴 하는데, 물약을 안 버텨지는 게 많다. 이건 뭐야? 뭐, 뭐로 맞아야지. 나 산다. 야, 왜 코인이 벌써 없지? 나 하나 썼는데? 조심, 조심. 근데 여기 패턴 모르고도 그냥 깡딜로 패지긴 한다. <laughs> 그렇지. <laughs> 어, 바닥이 바뀐 것 같은데?
네 명이 하나씩 떴으면 딱 다섯 개라고? <laughs> 그렇네. 솔, 솔이 댐감이라서, 야, 씨발, 아이들 댐감으로 맞출까? 댐감이 최고인 것 같은데?
연
어, 저기 잡네.
온.
댐감 쩌네. 어. 저기 운영자님, 고정 데미지로 넣어주세요. 댐감템 못 끼게. 와, 뭐야? 와, 씨발, 뭐야. 나만 못 먹음. 어, 그거 잘 나오네? 어, 왜 나 빼고 다 먹음? 어, 개부럽네. 어. 카드 나왔어? 카드도 나왔어? 골카 되게 잘 나온다고? 아, 진짜? 야, 골카 뭐야? 나 빼고 다 나와. 뭐야? 억울해.